이 새벽에 우리들은 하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면 되는 겁니다. 우리 와서 주님을 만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으시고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복을 받게 되면 다 되는 것입니다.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오늘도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신 하나님이시고 해결자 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면 되는 것입니다. 만나고 은혜를 받으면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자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건강의 문제가 있습니다. 물질의 문제가 있습니다. 관계 문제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지만은 우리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복을 받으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모든 문제 해결받고 승리하는 풍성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만물을 다 주관하고 다스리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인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만나주시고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우리 주님이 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복을 못 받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날 떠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질 않아서 복을 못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귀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큰 소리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큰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우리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힘을 회복해야 합니다. 헌신을 해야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헌신할 때에 복을 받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져야지만, 믿음이 들어와야지만 우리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고, 그리고 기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 더욱 주소서. 우리가 믿음을 더욱더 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믿음을 가진 자, 헌신한 자를 오늘도 찾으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고 오늘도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가 참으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일을 하겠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헌신하며 순종하며 나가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시고 함께 하시며 만나주시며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오늘도 기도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 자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한 자를 찾으셔서 오늘도 은혜를 부으시고 오늘도 복을 주셔서 쓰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 교회 가운데 속해 있을 때는요, 기뻐요. 은혜가 흘러요. 내가 정말 만물을 충만케 하신 자의 충만 되시는 우리 교회 안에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며 말씀을 순종하는 가운데 있으면 기뻐요. 기쁨이 넘쳐 흘러요. 내 삶에 문제가 있지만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은혜가 흘러넘쳐요. 기쁨이 흘러넘쳐요. 이것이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고 만물을 충만케 하신 자 교회 안에 내가 있을 때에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속해 있으니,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 나만 생각하지 말고 세상만 바라보지 말고 우리 교회 전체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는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교회는 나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교회는 나를 충만케 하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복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눈을 들어 교회 전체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충만 되신 우리 교회입니다. 머리 되신 우리 주님, 머리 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늘 우리 주님과 하나가 되고 주님과 연결되는 가운데 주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공급을 받아서, 능력을 받아서, 은혜를 받아서, 복을 받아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교회를 바라보십시오. 교회 머리가 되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거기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거기로부터 모든 좋은 것은 공급되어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충만한 인생을 사는 비결입니다. 나는 정말 오늘도 예수님만 믿고 따르고 예수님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예수님은 내가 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내가 깨닫고 순종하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교회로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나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이 간절한 소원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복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에서 만나주시고 복을 주시려고 이 시간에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오면은, 교회 오면은 내가 만나주겠다고, 복을 주겠다고 그렇게 부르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면 오면 되는 겁니다. 교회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소원처럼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내가 겪고 있는 가정의 문제가 있고 자녀의 문제가 있고 건강의 문제가 있고 삶의 경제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 다 해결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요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통해서 하늘의 모든 것이 다 와 있습니다. 그러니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은혜를 받아야 되고 복을 받아야 됩니다. 교회 가운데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그리고 복을 받아서 세상을 이기는 것이고 세상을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서의 이 땅의 생활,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같은 이 신앙생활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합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다음에 곧장 직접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단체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순종 순종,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순종 순종, 광야 생활했습니다. 단체 생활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 신앙생활을 잘할 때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필요한 모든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이 뭡니까? 늘 주의 음성 듣고 아멘 아멘 순종 순종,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 신앙생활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연결되었고 오늘도 내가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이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생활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때문에 하늘과 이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이 중요하고 신앙생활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사랑하는 여러분과 나에게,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하늘과 이 땅에 모든 좋은 것을 마련해 주시고 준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 않고 오늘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내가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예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를 내가 모르기 때문에, 몰라서 살기 때문에 날 위해 준비하신 하늘과 이 세상의 모든 좋은 풍성한 복을 내가 받아 누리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아멘 아멘 하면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딴 곳이 아닙니다. 지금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는 것이 교회입니다. 듣고 순종하고 또 듣고 순종하고 오늘도 은혜 받고 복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하여 여러분 삶에 은혜가 되고 복이 되고 여러분 삶의 길이 열리고 참으로 광야의 샘이 솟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복주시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놀랍게 쓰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주시고 교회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와 세상은 어떻습니까? 오늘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못 듣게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못 받게 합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공급하심을 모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과 땅의 모든 좋은 풍성한 복을 누리지를 못하게 하는 겁니다. 마귀와 세상은. 여러분, 교회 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면 어디서 말씀을 들을까요? 어딜 가서 말씀에 순종할까요? 세월을 허송하는 거고 그건 자기 꾀 자기가 넘어가는 겁니다. 자기를 속이는 겁니다. 난 잘났어. 난 잘 되고 있어. 난 복 받고 있어. 앞으로도 잘 될 거야. 자기가 스스로 말하지만 불순종하면 그건 거짓입니다. 순종해야 잘 되는 것입니다. 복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듣고 순종, 말씀 듣고 순종하여 은혜와 복을 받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하라고 하셨으니까 주여 오늘 말씀하여 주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하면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아멘 아멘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만을 믿고 구하고 우리 교회에서 하시는 말씀을 여러분 순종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도 예배를 받으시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교회에서 하시는 말씀에 아멘 아멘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그때에 하늘과 땅에 모든 충만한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따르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일들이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부르신 대로 우리가 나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모든 잘 되게 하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믿는 대로 아멘 아멘 한 대로 우리가 순종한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행동하여 살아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아멘 아멘 한 대로 순종한 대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행동하심으로 말미암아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하면 나오십시오. 그래서 예배하라면 예배하시고, 그리고 찬송하라면 찬송하시고, 기도하라면 기도하시고, 전도하라면 전도하십시오. 헌신하라고 하면 헌신하십시오. 하나님이 빼앗아 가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30배, 60배, 100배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아멘 아멘 한 대로 순종한 대로 하나님 그대로 일하시고 그대로 행동하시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오늘날에도 우리 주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가 정말 필요합니다. 성도는 거룩한 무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나 하나하나 혼자 떨어진 사람이라 다 머리 되신 주님께 연결되어 있는 우리는 따로따로가 아니라 우린 다 연결되어 있는 우리 주님의 몸입니다. 그러므로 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모여서 말씀 듣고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찬송하고 모여서 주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놀라운 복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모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군대로 말하면 기수가 필요해요. 어디로 가라? 어디를 바라보라? 가르치는 기수가 필요해요. 그러므로 오늘 내가 앞장서서 하나님 앞에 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르는 사람이 될 때에 내가 그렇게 주님을 믿고 따라가면 나를 보면서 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녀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내 삶의 자리 가운데, 내 가정 가운데, 내 자녀들의 삶 현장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 흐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기적의 현장을 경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 찬송 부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우리 함께 찬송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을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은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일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하나님 은혜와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가 믿음 충만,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내가 오늘도 은혜 받고 복을 받아 모든 문제가, 아버지 어려운 문제가 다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교회에 예교에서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순종하여 교화를 통하여 예비하신 모든 좋은 충만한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믿고 순종하고 헌신하여 다윗처럼 큰 복을 받으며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한 받아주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가 교회가 우리 교회로 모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도 다시금 다 회복되고 우리의 영혼이 다시금 자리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불러주신 하나님 앞에 내가 나왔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다시금 대한영으로 하나님 다시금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주님의 말씀에 아멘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주여 나왔습니다. 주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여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은혜와 복을 받기 원합니다.
성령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내려 주시옵소서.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음으로, 내가 복을 받음으로 내 삶의 어려움이 해결되게 하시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 충만, 성령 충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믿음으로 성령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 능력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환경 문제가 있습니다. 환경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래서 모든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해결케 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문제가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직장의 문제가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주여 문제가 해결되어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하나님 모든 좋은 풍성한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아버지 부어지게 하여 주셔서 주여 강단을 영광케 하시고 영광 주신 아버지 주님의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으며 모든 풍성한 복을 돌려받아 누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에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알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 순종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모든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주님의 놀라운 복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고 순종하며 헌신할 때 하나님, 우리가 다윗처럼 큰 복을 받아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이라면 아멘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며 교회를 바라보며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얼마나 그 응답을 통하여 달마시 복을 받아 주임을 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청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말씀이면 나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멈춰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요 바꾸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 오늘도 하나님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하나님, 우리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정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 나오는 자들마다 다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고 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정말 힘없고 약한 자, 병든 자, 외로운 자, 나이 든 자, 젊은이, 아기 다 교회 나와 은혜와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몽골 방한나라 교회 건축에 잘 되게 하시고, 모잠비크에도 우물과 교실이 다 잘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약한 자, 병든 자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암 환자도 예수의 이름으로 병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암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주여, 이 시간에 주여 삼창하시며 안전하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여 은혜와 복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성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아동교회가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 부흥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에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하나님 교회로 나오는 모든 자마다 예수님을 만나 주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며 하나님 구원받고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으며 복을 받으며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소서. 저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며 주여 많은 영혼을 아버지 구원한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나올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다시금 우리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힘없고 약한 자, 병든 자, 외로운 자, 나이 든 자, 젊은 자 모두가 다 하나님 교회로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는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배당 예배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 그래서 언제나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아버지 성도들, 은혜와 복을 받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능력을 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몽골 방한하는 교회의 성전 건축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며 하나님 그 진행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 동행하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건축이 잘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진행되는 모든 순간마다 주님 동행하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힘없는 자, 아버지 약한 자, 병든 자, 외로운 자, 나이 든 자, 젊은이 아기다 하나님 앞에 나와 주여 주님을 믿고 구원받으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아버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잠비크의 우물과 교실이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시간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주의 아버지 하나님 힘을 얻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병은 날아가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주의 병든 자를 생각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주님을 아는 것이 복이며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가장 큰 복임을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몽골 방한나라 교회 건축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붙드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시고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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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보좌 다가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진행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의 지혜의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